신나는 주말입니다. 오늘은 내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살면 잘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르면 배워야 합니다. 세상에는 경제나 지식이나 재주 등을 갖춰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내 힘을 키워야 합니다. 그런데 내 것을 못 보고 모르기에 다른 것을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내 앞에 내 일과 인연이 왔는데 중요하지 않다고 저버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좋게 보고 쫓는 것입니다. 이렇게 남의 인생을 욕심내면 어려워집니다. 내 앞에 인연과 환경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노력하느냐에 따라 더 나은 환경이 옵니다. 공부는 내 앞에 사람에게 겸손할 때 스스로 사회를 배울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